지금 최정 선수는 정말 유연하게 둡니다. 근데 받아주게 되면 이언저리가 선수라서 이 넉점이 쉽게 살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. 안 받고 싶은데요.
자, 큰 자리를 차지했습니다.
근데 지금 이것도 <laughs> 강수죠. 예. 여차하면 흑이 손을 뺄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지금 버텨갈 수가 있는 곳이에요.
네. 네.
결국 최종 가는 수가 있지만 막는 것은 역시 안 됩니다. 잡혀서 안 되는데
네.
지금은 이 반대 백돌도 못 살아 있어서 지금 버틸 수가 있는 곳이고요.
네.
근데 여기 넉 점도 위험하고 여기 지금 6점도 이렇게 움직이는 수가 남아 있어서 조금 심해 보이긴 하는데요. <laughs>
<laughs> 엷은 자리가 많이 남아 있었는데요. 실리를 선택한 만큼 또 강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지금 정수는 한 칸 뛰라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두기 위해서 두는 수는 아니거든요.
네.
지금처럼 버텨서
근데 그 자리까지 파면 정말 판이 더 어지러워질 것 같아요.
이거 너무 어렵습니다. 예, 지금 이곳도 문제인데 흑도 문제고 이 반대쪽도 문제라서 <laughs> 예, 시작합니다.
네. 네. <laughs> 예, 네, 역시 예상대로 흘러갑니다.
근데 지금처럼 진행이 됐을 때 흑이 상당히 우세하다고 나오잖아요.
네.
이런 거예요, AI는. 흑은 하나만 해결하면 되고 두 점은 버릴 수 있고 하나만 해결하면 모든 게 해결이 되는데 백은 반대쪽 잡히면 안 되죠. 중앙도 잡히면 안 돼요.
네.
이 넉 점도 잡히면 안 됩니다. 이 와중에 제가 계산 한번 빠르게 해봤는데 집으로는 비슷합니다. 예. 지금 흑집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반대쪽이 어느 정도 집이 났을 때는 집으로는 지금 딱 비슷하네요.
네. 네. 집으로는 비슷한데 지금 인공지능 승률 그래프에서 흑의 우세를 가리키는 것은 아무래도 백이 더 엷다 이런 이야기겠죠?
정리가 너무 안 돼 있어서
네.
정리를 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다. 지금 보통의 그림으로만 제가 해보겠습니다. 가장 무난한 수로만 두게 되면 이런 진행이 되는데요.
네.
한 수를 두면 잡히죠. 나와야 되는데 전혀 공격이 안 되고요. 흑은 자연스럽게 두터워지면서 이런 자리에 밀었을 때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.
네.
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버티고 있습니다.
네. 자, 흑의 진출로를 방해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타이트하게 붙여갔는데요.
지금 이 수도 사실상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.
백이 반대쪽으로 늘겠다라는 생각은 아닐까요?
근데 이것은 때렸을 때 여기에 약점이 남아있어도 지켜야 되는데 역시 이렇게 밀어가면 이 두 점은 자연스럽게 살 수밖에 없고 일단 좋지 않습니다.
네.
반대쪽 집도 없어지기 때문에.
네. 백도 좌측에 흑, 백 한 점을 하나 늘어놓고 그 다음에 늘어가면은 조금 도움이 될까요?
근데 여전히 거의 약간 반선수성이라고 봐야 돼서요.
아, 여기서 손을 못 빼는군요.
손을 뺄 수는 있는데
네.
악수를 둬야 돼서 그것으로 인해서 흑도 충분하게 타개하는 모양이 나올 겁니다. 예를 들면 이런 악수를 둬야 돼서 너무 쉽게 살죠. 예.
네. 악수 안 하고 그냥 꼬부리면 안 되나요?
근데 이것만 둬도요. 이곳이 선수예요. 예.
아,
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, 여기는.
네.
그래서 과연 공격을 할 수 있을지.
네. 또 사는 건 어렵지가 않네요.
이 전체를 살려주는 것은 괜찮은데요. 이 두 점이 살아갔을 때는 이 바둑은 이기기가 어렵습니다.
네.
이 두
중심이 되는 돌이기 때문에요.
점이 살아가면서 예를 들면 이런 형태에서 이렇게 두 점이 살아가는 순간 백은 계속 공배를 지켜야 되는데 백의 집이었던 집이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.
네. 네.
이렇게 되면 집 차이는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
네.